되죠. 이거는 굳이 먹어야 될 필요는 없어. 아, 그냥 맞고 갈 거 그냥. 아, 이런 망했다. 아니, 뭐야 이거. 아! 던파 접었습니다. 아, 이번 판도 내 못이네. 아, 진짜. 아, 이게 안 올라가죠? 아, 진짜 마리오 거기서 엉찍을 왜 해, 씨. 아, 이런. 아, 진짜 개 못한 놈이 방해만 하네, 진짜. 씨. 빨리 좀 가지, 씨. 죽여버려, 진짜. 항상 방사, 방해하네.
<laughs> 아, 뭐야! 아, 이걸 왜 내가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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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예, 이겼어요. 아, 그냥 눌러주지 말걸. 안 눌러서 저 새끼 죽었는데. 아이. 아, 저 마리오 새끼. 꺼지라고, 절로. 저 왜 저래, 저. 저 뭐, 뭐 하는 거야, 저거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까버려! 아, 이 새끼 죽여버려, 진짜. 아, 진짜. 저 왕, 저 새끼 왕관 들고 있어가지고 존나 잘하네. 저 왕관 원래 아무한테 주는 거 아니거든요. 아이, 짜증나네. 왜 죽어? 마리오 나갔다고? 왜 나갔지? 뭐야? 빨리 눌러! 다시 하기! 뭐해! 안 누르고.
음. 야, 이거 늦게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냐? 이거 좀 늦게 들어가, 들어가는 게 이득이야. 왜냐? 지들끼리 어차피 싸울 거기 때문에. 이제 루이지랑 싸우러 가죠, 이제. 맴, 맴, 맴. 내 거지를. 야, 왜 조건이 루이지야? 아, 세 번 다 죽여버리고요. 빨리 와! 일로. 아, 이 새끼 안 오네. 아, 죽여버려, 진짜. 아이씨. 아, 저거 뭐, 뭐, 뭐 들어가면, 다시 들어가면 죽이게 만들어놨어야지. 왜 이거 이따구로 만들어놨냐, 맵을. 아씨. <laughs> 멍청한 놈. 존나 궁금해가지고 왔죠, 결국? 왔지만, 저의 승리라는 거. <laughs> 멍청한 새끼. 눌러놓으면 되지. 내, 내가 그걸 뭐 해줄 것 같았냐, 멍청한 놈아. 멍청한 새끼. 이래서 사람이 궁금증을 풀어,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안 돼요.
아, 쟤네 꺼내주기 싫은데 나 근데. 아, 쟤네 안 꺼내주고 나만 이길 수 있는 방법 없나? 일 초에 가봐야 안 돼. 이거 뭐 시간 멈춰가지고. 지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죠 지금. <clears throat> 아, 쟤네 또 둘 중에 한 명 싸웠어야 되는데. 아, 몰라요. 일단, 일단 버섯, 버섯 자식 한 명 견제했고요. 아, 씨, 젠장할 진짜. 뭐야, 다 죽었는데? 뭐, 왜 죽는 거지? 죽은 게 아니고 한 명은 갔나 본데? 아닌가? 핑크 갔지? 그렇지. 뭐, 마, 못 갔을 리가 없지. 맵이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거든? 어, 뭐야, 핑크 죽었네? 좋습니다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이거 뭔 개똥 같은. 잠깐, 저 뒤에 뭔 공간이 있는데, 근데? 저 공간 뒤에 공간 뭐야? 요시? 킹! 이게 있었구만. <laughs> 내 발판 없애놨지롱. 어, 씨, 아, 씨. 아, 망했다, 이거. 아, 요시 킹씨 날라가 버렸네. 오케이, 됐다. 시다테.
Phew, made it.